오늘은 유난히 공기가 차갑습니다. 창문을 열면 하얀 입김이 피어나고 손끝이 시린 아침이에요. 이럴 때일수록 따뜻한 한 그릇으로 몸을 천천히 깨워줘야 합니다. 오늘의 본초 레시피는 속을 데워주는 현미생강죽, 그리고 활력을 불어넣는 구기자레몬티예요. 현미생강죽. 생강은 찬 기운을 몰아내고 혈액순환을 도와줘요. 현미의 구수한 향이 더해져 속이 부드럽게 풀리는 따뜻한 죽이 완성됩니다. 재료 현미 십이 컵, 생강 이 쪽, 대추 두 개, 꿀 약간. 만드는 법. 일. 현미를 삼 시간 이상 불린 뒤 냄비에 물 사 컵과 함께 넣고 끓입니다. 이 생강과 대추를 넣어 약불에서 이십 분간 저어줍니다. 삼죽이 걸쭉해지면 불을 끄고 꿀을 약간 넣어 마무리하세요. 부드럽게 삼켜지는 한 숟갈이 몸속 깊은 곳까지 따뜻한 기운을 전해줍니다. 구기자레몬티. 오늘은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구기자와 레몬을 함께 끓여볼게요. 맑은 향과 상큼한 단맛이 겨울의 무거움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. 재료 구기자 십 지, 말린 대추 한 개, 레몬 이 조각, 꿀 약간. 만드는 법. 일 물 오백 밀리리터에 구기자와 대추를 넣고 약불에서 십오 분간 끓입니다. 이 불을 끄고 레몬과 꿀을 넣어 오 분간 우려주세요. 따뜻한 잔을 두 손으로 감싸쥐며 구기자의 은은한 단맛을 느껴보세요. 찬 공기 속에서도 따뜻한 숨을 내쉴 수 있다면 그 하루는 이미 충분히 좋은 하루예요. 힐링플랜트와 함께하는 화요일 아침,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온기를 더해드립니다.